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토마토 한 번 심어가지고 일 년 내내 먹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새순을 잘라가지고 다른 땅에다가 삽목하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 순이 새로 나온 걸 따가지고 옆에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바로 바로 여기다 지금 바로 하나를 심었어요. 그리고 또 여기 또 새순 나온 게 또 있으니까 새순을 잘라가지고 그리고 거기도 또 있네. 응, 잠깐만. 예. 새순이 나온 거 잘라가지고 자를 때 가위로 자르지 말고 그냥 쫙 당기면 당겨가지고 바로 심으면 돼요. 그 옆에 새로 나온 가지를 잘라가지고 또 이제 세 개를 더, 심, 더 심을 거예요. 여기 음. 음. 밑에 자르지 말고 그냥 가지 꺾어낸 거 그대로 바로 요 뿌리 보면, 보면은 요거 가위로 자르지 말고 자른 거 그대로 바로 심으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십오 일 정도, 이십 일 지나면 벌써 토마토 열리거든요. 두 개예요. 하나 더 심을게요. 음, 뿌리, 뿌리 한번 보여줘봐요. 뿌리 가위로 자르지 말고 그냥 꺾은 거 그대로 바로 이렇게 심으면 돼요. 꼭꼭 줘도 다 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여섯 개를 지금 요 여섯 개를 이렇게 심었거든요. 이렇게 토마토 가지 칠 때, 가지 칠 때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으면 또 요거 먹고 나서 또 먹으면 되고, 요 바로 옆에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심으면 돼요.
음, 이제 이렇게 심어놓고 나서 물, 물을 주면 한 일주일만 지나면 아주 생생하게 자라나거든요. 물은 이파리에 주지 말고 옆 뿌리에만 주면 돼요. 우리 딸기 반주를 하네. 네, 요거 지금 지난번에 삽목, 일주일 전 삽목한 거거든요. 지금 쌩쌩하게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. 일주일 전에 요거 두 개, 요거 하나하고 여기 일주일 전에 두 개 삽목한 거 지금 삽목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한 이십 일 된 거 보여드릴게요.
토마토고 토마토가 열려서.
음, 이거 지금 아까 좀 마냥 가지 쳐가지고 삽목한 지 지금 이십 일 됐거든요. 이십 일 됐는데 꽃 핀 걸 삽목했는데 지금 토마토가 초롱초롱 열렸어요. 여기 지금 토마토 열린 거 보이시죠? 토마토 모종 세 개만 사가지고 이렇게 가지 쳐가지고 세 가지 심어가지고 좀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지금 이십 일 된 토마토가 나중에 크면 또 가지 칠 때 새순 잘라가지고 또 심어가지고 또 먹고 하면 일 년 내내 토마토 계속해서 먹을 수 있, 있는 거예요. 요 밑에 초롱초롱 열렸고 이제 위에 요 노란 꽃 핀 것도 이제 조만간 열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토마토 한 번 심어가지고 일 년 내내 먹는 법을 소개했습니다. 겨울 내내도 겨울 거의 막 끝날 때도 또 이렇게 순 쳐가지고 화분 같은 데 심어가지고 또 먹을 수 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